유월 십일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 이어서 구약성경 칠백칠 면 팔 면에 있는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네가 그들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만나주시고 은혜 베푸셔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세움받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절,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건강도 그렇고 우리의 진로, 그 다음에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 모든 것 하나하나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어떤 것 그냥 작은 것들은 그냥 그냥 풀어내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러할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만나는 바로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아주 어릴 때부터 여덟 살 때 왕이 되고 난 이후에 그의 인생 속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은혜를 열여섯 살 될 때 경험하게 되었고, 그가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여러분 그 모든 땅에 있는 여러분 우상들 그 모든 것들을 철폐까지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스물여섯 살이 되었을 때 그의 인생 속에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면서 모든 것 가운데 이제 성전까지 다 정결하게 하는 바로 그 모습이 있죠. 그렇게 아름답게 살아갔던 그 요시야, 이제 오늘 말씀에 보니 요시야가 죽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요시야가요, 아주 아름답게 멋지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시야가 요시야 대에 그 모든 심판을 경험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어려운 일들을 하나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성전을 다 정결하게 하고 이제 유월절까지 다 지키고 난 이후에 여러분 애굽왕 이제 바로, 바로가 이제 애굽왕이죠. 그 느고가요, 여러분 그의 마음속에 여러 땅을 차지하려고 하는 그 권력욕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이제 전쟁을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요시야가 방비하러 왔을 때 이렇게 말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느고가 시작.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애굽왕 느고는요, 전쟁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그냥 그 이제 남유다를 좀 비껴서 이제 전쟁을 하는, 이제 바벨론과 전쟁을 하고 이제 그 모든 것들을 풀어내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요시야가요, 지금 이상한 행동 하나를 하게 됩니다. 그 행동이 무엇일까요? 전쟁을 하고 싶지 않다고 하는데 갑자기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십이 절에 보니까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싸우고자 했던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 변장을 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전쟁을 하고 싶지 않다라고 분명히 말을 하고 있는데, 아, 요시야가요, 이제 변장을 한 것입니다. 왕의 옷을 입지 않고 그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변장의 모습을 하고 똑같이 전쟁에 나갑니다. 자, 그러더니 여러분, 이제 상대방은 이제 그 사람이 왕인지 아닌지 관심이 없죠. 우선 이제 자기가 죽여야 되는 적군이라고 생각을 하고 활을 날리게 되었고, 그가 중상을 경험하게 되었고요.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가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제 죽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좀 한, 한 마음속에서는 좀 의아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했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요시야가 죽게 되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조금 혼돈스럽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요시야가 죽게 되는 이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깊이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보호하시는 분이심은 확신합니다. 우리들을 보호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살 수 있도록 그 모든 것들을 순간마다 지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면은요, 우리 하나님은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까지 쭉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면 그 낮의 해와 밤의 달도 우리를 해하지 못하도록 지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쭉 읽다가 보니까 이것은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큰 감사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하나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지키시고 보호하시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든 모습 속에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을 지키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 것까지 지키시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보세요. 그가 왕으로서 그냥 있었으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느고는요, 사신을 보내서 편지를 보내죠. 아니, 전쟁을 하고 싶지 않다. 나는 그냥 한쪽으로 지금 비껴서 전쟁을 하려고 한다. 바벨론과 전쟁을 하려고 하니까 나하고 전 지금 맞서서 전쟁을 하려고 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보내셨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보내셨는지 안 보내셨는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서 어떤 마음이 있었다고요? 한쪽으로 돌아서 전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그가 변장을 하고 나가서 끝내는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지키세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지키십니다. 성경 말씀에는 끊임없이 나타나죠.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사도 바울은요, 여러 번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 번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지켜보고 보호하세요. 말씀을 증거할 때 여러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힘들게 하고 할 때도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렇게 몸부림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를 죽이려고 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도 그가 죽지 않습니다. 그가 돌에 맞아서 이제 죽었다고 해서 성 밖에 던져놔도 그가 또 살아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복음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기 위한 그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일을 감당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제 로마로 이제 압송이 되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큰 폭풍을 만났을 때도 죽지 않고요. 여러분 멜리데 섬에 또 도착했을 때 독사에 물렸지만 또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씀에 이 요시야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순간에는 분명히 도, 도우하, 보호, 도우시고 보호하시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행하려고 할 때까지, 내 욕심대로 행하려고 할 때까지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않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좀 하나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고 순종하시는 자들은 분명히 지키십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키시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여러분 베풀어 주시는 그런 은혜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목이 곧은 백성처럼 하나님 앞에 교만한 사람을 하나님이 지키시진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살지 않는 백성들 하면 꼭 붙는 수식어가 있어요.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단어입니다. 목이 곧았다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겸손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우리의 인생 속에 겸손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가기를 원하고 계시죠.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목이 곧은 백성으로 뻣뻣하게 서 있으면, 교만한 모습으로 서 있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곳 가운데 받기를 싫어하는 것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삶 속에 펼쳐지려고 해도 더 이상 펼쳐지지 못하는 그 모습을 지켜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요시야는요, 성급했단 말입니다. 그의 삶 속에 지금 추측한 거죠. 실제로는 이제 히스기야 이후에, 그 히스기야 이후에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히스기야와 그의, 아, 그, 그의 어떻게 보면 그의 자녀들이 쭉 흘러가다가 요시야까지 이 바벨론과 한마디로 말하면은 실제로 협약이 되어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화친한 거죠. 그런데 그들이 이제 애굽이 이제 바벨론을 침략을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요시야 입장에서는 당연히 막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진짜로 내가 잘못한 것 하나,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성급하게 행했던 그 행동이 끝내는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고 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별히 예레미야는요, 이제 그 애가까지 지어서 너무 큰 안타까움 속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듯하게 서 있었던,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았던 이 요시야를 생각하며 애가를 지어서 함께 슬퍼하고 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는 마음의 말씀 속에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너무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여러분, 아까 제가 우리가 며칠 전에 여러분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이야기 나눴지만 요시야는 여러분 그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얼마나 반듯하게 살려고 했는지 모릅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왔고 그의 평생의 삶 속에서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아주 반듯하게 살아갔던 그 모습. 그렇지만 마지막에 여러분 가지고 있었던 그 성급함들, 그 추측들이 그의 인생의 결론이 마지막이 참 좋지 않게 끝나는 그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함에도 그는 선한 왕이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래도 마지막까지 마지막에 그런 잘못된 모습이 나타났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반듯하게 서 있으려고 했던 그 모습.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고 인간의 생각으로 술수로 추측으로 성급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나아갔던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것의 끝은 내가 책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건 분명히 복된 것입니다. 그것이 힘들고 어려워도 복으로 분명히 하나님께서 바꿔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 원치 않는 것들, 그 끝이 좋지 않다는 것, 그리고 그것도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 우리는 우리가 꼭 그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 혹여나 내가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큰 것, 내가 나의 인생의 많은 부분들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도 선택해야 되는 순간이 있을 때 성급하지 말고 추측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마지막까지 여러분 이렇게 그런 모습이 있었다고 한다면 요시야의 그 모습은 더 멋지게, 어떻게 보면 그 심판이 이제 그 뒤로는 아주 급속하게 남유다도 이제 멸망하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삼십육 장 말씀 쭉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제 멸망하게 되는 이야기가 긴급하게 막 흘러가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마지막까지 하나씩 하나씩 아름답게 잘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짧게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오늘 말씀에 요시왕이 죽었을 때 온 남유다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예레미야가 슬퍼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혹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마지막에 여러분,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인생을 추억하면서 함께 슬퍼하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들, 요시야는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요시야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 아니라 남유다의 모든 백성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북이스라엘 땅에 있었던 사람들, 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을까? 그러면서 베델로 가서 그 우상을 회파하고 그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유월절 절기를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설 수 있도록 늘 중보하고 함께 격려했던 히-, 여러분 모습을, 여러분 요시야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할 것입니다. 그 모습은 우리의 삶 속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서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옆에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힘들어하고 고통하고 아파할 때 그들도 함께 세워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모습, 그러면서 마지막에 오늘 말씀에 요시야가 죽게 되었을 때 함께 슬퍼하고 함께 울어주는 그 옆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함께 이루어가 우리가 함께 세워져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 요시야 선한 왕으로 그의 인생을 아름답게 잘 펼쳐져 가다가 마지막에 그의 인생의 끝에 어떻게 보면 그의 인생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삶 속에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모습도 있었겠지만 그렇게 변장까지 하고 끝내는 전쟁에 참여해서 죽게 되는 그 모습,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모습, 순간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었던 요시야 왕도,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했던 요시야 왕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제 심판이 있다는 것도 깨닫고 그의 인생에 늘 하나님 앞에 살아갔던 요시야 왕도 끝에 그의 인생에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놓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묻지 못해 끝내는 죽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더 길게 더 유예가 될 수 있었던 것이었는데도 그의 인생에 이렇게 자기의 성급함으로 자기의 추측으로 이렇게 전쟁에 나갔다가 죽게 되는 모습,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모습까지 책임져 주지 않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함에도 요시야는 선한 왕으로 그의 인생의 모든 삶 속에 마지막에 끝에 그 모든 것이 아름답진 않았지만 평생의 삶 속에 하나님과 늘 동행하려고 했던 그 모습, 그것을 통하여 함께 있었던 백성들이, 그리고 모든 또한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함께 슬퍼하고 울어주고 있는 모습들, 그것이 일어날 수 있던 결정적인 것은 바로 요시야 왕이 자기 자신만 돌아봤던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려고 하는 꿈꾸고 있었던 그 꿈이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그렇게 함께 슬퍼하게 만드는 그 모습을 지켜보게도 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내가 선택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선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 자신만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형제 자매를 함께 세워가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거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